Welcome to my YouTube channel The K Moter Garage. 오늘은 대한민국이 미래 전장의 기준을 다시 정의할 차세대 개념형 전차 K2 블랙팬서 2026 모델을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이번 업그레이드 개념 모델은 기존 K2의 강점을 극대화하면서 더욱 혁신적인 기술과 미래형 설계를 집약해 새로운 전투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내부, 성능, 안전 기능, 차별화 포인트, 예상 가격, 그리고 종합 결론까지 모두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K2 블랙팬서 2026 모델의 외형은 더욱 각진 실루엣과 모듈형 복합장갑이 결합된 미래지향적 디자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전면 장갑은 날카로운 기하학적 구조로 재설계되어 운동에너지탄의 관통을 효과적으로 분산시키며 나노 세라믹 기반의 차세대 복합재 구조가 적용된 것으로 설정되어 있어 무게는 줄이면서 방호력은 크게 향상됩니다. 포탑은 층형 구조의 신규 장갑 패널과 냉각 채널이 일체형으로 구성돼 장시간 고열 작전에서도 성능을 유지합니다. 측면에는 최신 반응 장갑이 적용되어 탠덤 탄두 및 상부 공격형 위협까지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후면부는 엔진 열 배출을 최소화하도록 최적화되어 적의 열추적 시스템으로부터 탐지되는 확률을 낮추며 장갑 구조 자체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외관 전체에는 차세대 디지털 위장 패널이 장착되어 주변 환경에 따라 색상, 패턴, 열 신호가 자동 조절되는 적응형 위장 기능을 제공합니다. LED 기반 광학 교란 패널은 시각적으로 차량 윤곽을 왜곡시켜 적의 조준 정확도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포탑 상단에는 360도 다중 스펙트럼 감지 장비가 설치되어 적의 레이저 조사, 드론 접근, 미사일 탐색 등을 실시간으로 감지합니다. 주포는 기존 120mm 활강포를 기반으로 하되 강화된 열 차폐와 차세대 자동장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발사 속도와 연속 운용 신뢰도가 높아졌습니다. 전체적으로 미래 전장의 스텔스 기동 내구를 모두 고려한 설계가 외관 곳곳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내부 구성입니다. 2026 모델의 내부는 디지털 기반과 인체공학적 구조가 극대화된 조종 환경을 제공합니다. 조종수석에는 곡면형 홀로그래픽 디스플레이가 적용돼 지형 정보, 엔진 상태, 장갑 손상 정도, 위협 예측 경로 등을 실시간으로 표시합니다. 조작계는 기계식 조작 장치와 터치 기반 패널이 결합된 하이브리드 형태로 정교한 조종과 피로 감소를 동시에 달성합니다. 전차장과 포수석은 AI 기반 전장 상황 통합 화면을 통해 여러 센서 데이터를 하나의 지도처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적아군 위치, 교전 지역, 표적 이동 속도 등이 자동 표시됩니다. 또한 내부 좌석은 충격 완화 구조로 개선되어 고속 기동 중이나 폭압이 발생했을 때 충격을 최소화합니다.
냉난방 및 공기 정화 시스템은 혹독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조건을 유지하며 화생방 상황에서도 생존성을 높입니다. 내부 소음 절감 기술이 적용되어 장시간 작전 시 피로 누적을 줄입니다. 차량 내 통신 시스템은 지연 없는 고음질 통신을 제공하고 전체 내부 네트워크는 양자 암호 기반 보안 기술을 적용해 해킹이나 전자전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즉, 2026 모델 내부는 승무원의 효율성, 생존성, 그리고 정보 우위를 확실히 보장하도록 설계된 미래형 전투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개념 모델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디젤 전기 추진 체계를 기반으로 하여 기존 대비 더 높은 토크, 더 빠른 가속, 더 낮은 연료 소모, 그리고 낮은 열 신호를 제공합니다. 도로 최고 속도는 약 시속 75km, 험지에서는 약 시속 55km에 달하며 전기 모드로는 짧은 거리 동안 거의 무음으로 이동할 수 있어 야간 작전과 매복 상황에서 큰 장점이 됩니다. 서스펜션은 적응형 유기압 시스템으로 지형에 따라 높이 경사 강도를 자동 조정해 최상의 주행 안정성을 확보하며 이동 중 사격 정확도까지 향상됩니다. 개선된 자동장전 장치는 발사 템포를 높여 교전 지속 능력을 강화했고, 새로워진 사격 통제 시스템은 AI 기반 탄도 계산을 통해 거리, 풍속, 포신 마모도, 표적 이동 방향 등 복합 데이터를 즉시 반영합니다. 주포는 차세대 스마트 탄종과 programmable 다목적 탄을 포함해 여러 전장 상황에 즉각 대응합니다. 엔진 냉각 구조 또한 대폭 개선되어 고속 기동을 장시간 유지할 수 있는 안정성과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이 모든 성능 향상 요소는 2026 모델을 세계 최상급 전차 중 하나로 자리매김시키는 핵심입니다. 이제 안전 기능을 분석해보겠습니다. 2026 모델은 승무원 생존성에 최우선 가치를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능동방호 체계는 더 빠른 요격 마이크로 미사일을 사용해 유도탄, 로켓, 드론, 탄약 투하 위협까지 대응합니다. 레이저 경보 시스템은 적의 거리 측정 레이저나 조준 레이저가 차량에 닿는 즉시 승무원에게 경고를 보내며 자동으로 대처 기동 또는 연막 차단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연막 발사기는 적외선 레이더 광학 장비를 모두 무력화하는 다중 스펙트럼 차폐 연막을 생성합니다. 내부 화재 감지 진압 시스템은 즉각 반응하는 에어로졸 방식으로 강화되었으며 탄약고는 폭발 시 충격을 외부로 빠르게 배출하는 blowout 패널 구조가 적용되었습니다. 차체 하부는 V형 지뢰 방호 구조로 개선되어 지뢰 및 IED 폭발 충격을 분산시킵니다. 승무원 좌석에는 생체 신호 감지 센서가 탑재되어 부상 시 즉시 상태를 파악하고 내부 AI가 응급처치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처럼 안전 기능 전반이 미래전 위협을 고려한 다층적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차별화 포인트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은 강력한 기동성과 스텔스성까지 동시에 제공합니다. 둘째, 적응형 디지털 위장은 다양한 환경에서 차량의 시각 열 신호를 크게 감소시켜 생존성을 극대화합니다. 셋째, AI 기반 전장 인식 시스템은 승무원이 실시간으로 통합된 정보 환경을 누릴 수 있게 해 전술 판단 속도와 정확도를 높입니다. 넷째, 고속 자동장전 시스템과 차세대 사격 통제 기술은 동일 시간 내 다수 표적 처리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여기에 모듈형 장갑 구조, 전기 무음 이동 모드, 양자 암호 통신 등 미래형 전차로서의 가치가 한층 강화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2026 K2 모델만의 독보적인 경쟁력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예상 가격입니다. 원래 K2는 세계적으로도 고가 전차로 알려져 있지만 2026 모델 개념에 적용된 첨단 기술을 고려하면 가격은 더욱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복합 장갑, 하이브리드 추진, AI 시스템, 적응형 위장, 고급 센서 패키지 등을 감안하면 1대당